안녕하세요, 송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증권 관련 전문 지식과 십오 년의 실전 투자 경험으로 매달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일단 투자 목적에 맞게 계좌를 나눴는데요. 일단 일 번 단기 투자용 계좌 수익 보이시죠? 그리고 이 번 중장기용 투자 계좌 수익 보이시나요? 그리고 삼 번 공모주 투자용 계좌까지 사천사백 퍼센트까지 수익을 발생한 계좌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바뀔 수 있습니다, 계좌가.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하이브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오늘 비티에스가 단체 활동을 잠정 중단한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이십 퍼센트대 하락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비티에스가 활동 중단하는데 왜 하이브가 이렇게까지 빠질까? 그거는 하이브의 핵심이 비티에스입니다. 비티에스 없는 하이브는 없다라고 지금 생각해도 좋을 만큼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비티에스가 예전에 마이클 잭슨보다 훨씬 더 지금 영향력이 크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 시장뿐만 아니라 이 단체 활동이 지금 잠정 중단되었기 때문에 사실상 코로나 터졌을 때보다 더 큰 타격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인지를 못하고 왜 이십 퍼센트까지 빠지느냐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단기적으로 더 빠졌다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거 물타기 하시려면 지금 당장 하시면 안 돼요. 위험할 수 있어요. 지금 제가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 건데 보이시죠? 하이브가 이렇게 급락세가 나오고 하루 반등하는 척하더니 다시 한번 빠졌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십이만 오천 원에서 십사만 오천 원까지 거의 얼마예요? 사십 퍼센트 정도가 삼 일 만에 빠진 거예요. 삼 일 만에. 이제 소식이 들렸는데 다시 한번 이렇게 거래량이 실리면서 지금까지 없던 역대급 거래량이죠. 이런 거에는 한 번에 들어가면 안 됩니다. 한 번 요동 치고 나서 다시 한번 갈 수 있는데 요 시간이 며칠 필요해요. 얼마까지 더 빠질지 모릅니다. 십만 원이 깨질 수도 있어요. 이거 상장하고 나서 이제 처음으로 신저가가 나온 겁니다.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지금 가격이 지금까지 중에 신저가입니다. 오늘 거의 하한가까지 내려갔다가 올라온 부분인데 이거를 간과하시면 안 돼요. 이해되시나요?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서 찍고 십일월 달 찍고 쭉 빠졌죠. 사십만 원부터 십사만 오천 원까지 거의 삼분의 일 났습니다. 삼분의 일 토막이 났기 때문에 빠질 만큼 빠졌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있는데 지금 거래량 나온 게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무시하시면 안 돼요. 지금까지 중에 없던 거래량이 한꺼번에 나온 겁니다. 이거는 무슨 이유가 있는 거예요. 여기도 거래량이 많이 터졌지만 지금 이 시점에 하락세에서 나온 거래량은 이거 무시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하이브 같은 종목 지금 시총이 팔 조예요. 팔 조짜리가 이렇게까지 무너졌다라고 하는 거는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만큼의 매출의 중요한 부분 차지하는 부분이 지금 막혔기 때문에 이거 한동안 며칠 동안은 더 빠질 수 있어요. 저가 자리 잡아서 추가적으로 매수 잡으면 확실하게 수익 구간까지 빠르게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 분명히 존재하는데 내일 당장 들어갈 부분이 아닙니다. 이거는 며칠의 시간차를 두고 봐야 되는 부분들이 맞습니다. 그걸 제가 보면서 말씀드릴 건데 여러분들 무조건 팔지는 마세요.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 요 가격대 물리신 분들이 지금 팔 건 아닙니다. 지금 빠진 부분이 제가 이제 수급상을 한번 지켜볼게요. 보여드릴게요. 여기 키움증권 쓰신 분들은 공칠구육이라고 코드번호 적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보이시죠? 여기 보게 되면 개인이 다 담았습니다. 연기금이 다 팔고 나갔어요. 외국인 조금 담긴 했지만 기타 법인 조금 담긴 했지만 연기금이 지금 다 털고 나간 거예요. 요 들어왔던 부분 한꺼번에 다 털고 나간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외국인이 조금 들어왔다고 하는 부분은 조금 얘네가 단기적으로 먹으려고 들어온 거예요. 기타 법인 통해서. 기타 법인하고 외국인이 들어왔다는 건 단기적으로 더 내렸다가 한 번 더 올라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근데 언제까지 더 빠진 다음에 올라갈지 몰라요. 그걸 여러분들이 그 직장생활 하시면서 잘 못 보기 때문에 요건 제가 잡아드릴 겁니다. 당장 매도할 타이밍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빠지거나 가격대 최저가에 잡아서 이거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요것만 보내주시면 돼요. 공일공 이삼오이 팔공오일 번으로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최저가가 왔을 때 여러분들한테 문자 다 보내드릴게요. 그러면 최저가에서 내가 추가적으로 자금 있으시면 딱 먹고 딱 올라가면 내가 반절 아니면 수익권까지도 가능한 부분이 있으니까 하이브 갖고 계신 분들은 지금 모든 분들 여기 공일공 이삼오이 팔공오일 번으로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대응 전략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큰 종목이 많이 빠졌다고 해서 무작정 담을 게 아니고요. 우리는 상승 초기에 있는 종목을 잡아야지만 대박을 볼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오늘도 제가 단타로 종목 드렸는데 하루 급등하고 나서 빠졌는데 거래량이 이게 반밖에 안 되더라고요. 이거 무조건 올라간다고 하고 오늘 단기로 줬습니다. 단기로 종목 드려서 오늘 십 퍼센트 먹고 나왔어요. 이런 종목 제가 매일같이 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공일공 이삼오이 팔공오일 번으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매일같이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먹는 단타 종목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요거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매매하는 데 있어서 항상 안 좋은 버릇이 뭐냐면 이렇게 올라갈 때 사요. 이것도 제가 분명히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거든요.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한참 올라갈 때 여기 보시면 한참 올라갈 때 사요. 한참 올라갈 때 사고 다음날 쭉 빠지니까 매도해요. 그리고 오늘 쳐다보다가 어? 또 놓쳐요. 위에서 또 사요. 이런 거 반복하시면 계좌 금방 녹아납니다. 이거 보면 지금 거래량 없다라고 제가 쌤표 분명히 급등할 수 있다라고 제가 분명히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거든요. 영상 찍고 나서 이틀 만에 급등합니다. 이렇게 초기에 잡아놔야 돼요. 미리. 그래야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거예요. 이 단기 종목도 제가 잘하지만 가장 좋은 거는 재료가 있던 종목 제가 증권가에서 찌라시 나오는 부분 확인해서 미리 매집 잡아서 크게 먹는 종목 잘하거든요. 그 종목으로 인생 역전 가능합니다. 대신에 세 배고 다섯 배 올라갈 때까지 기다려 주셔야 돼요. 중간에 오십 퍼센트 먹고 빠지는 게 아니라 정말 세 배, 다섯 배 갈 만한 종목만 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이거 노터스라는 종목 예전에 하나 드렸어요. 지금 들어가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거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노터스 지금 들어가면 절대 안 돼요. 노터스 제가 일월 십사일 날 드렸습니다. 일월 십사일 날 드려가지고 삼천이백 원에 드렸어요. 그리고 여기 만 육천구백 원에 절반 덜고 여기서 오백 퍼센트 수익 보고 끝까지 해서 삼만 팔천 원에 나머지 다 털었습니다. 절반 남은 거. 그래서 열두 배 이상의 수익성이 나왔습니다. 천백 퍼센트죠. 천백 퍼센트의 수익성이 나온 종목이 노터스입니다. 제가 영상으로만 말씀드리면 못 믿으실 것 같아서 제가 실제 회원한테 카톡 보내드린 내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릴 거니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도 이런 종목으로 해야지만 계좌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 분명히 생각하셔야 되는 겁니다. 시장이 안 좋아도 정말 큰 재료가 있는 종목은 올라갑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월 십사일 추천 들어갑니다. 노터스 추천 현재가로 잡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유월 삼일 절반 매도 반 팔고 연락드릴게요. 노터스 대박 났네요. 실제 회원 영상입니다. 상 풀리기 전까지는 홀딩하세요. 오늘까지 해서 딱 천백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오백 퍼센트 수익 절반 수익 실현하고 천백 퍼센트 수익 중 실제 회원 영상 찍어서 올려드립니다.
보셨죠? 노터스가 이렇게까지 급등하는 걸 제가 먹게끔 해드렸어요. 이런 정말 재료 있는 종목 제가 하나 알고 있거든요. 이게 제약바이오 시장이 코로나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다가 삼 년 만에 대면으로 이제 미국 암학회를 시작으로 계속 암학회가 연결돼 있어요. 세계 삼 대 암학회가 연결돼 있는데 거기 관련해서 기술 수출하는 업체가 지금 하나 나왔습니다. 기술 수출하고 기술 이전하는 업체가 하나 나와가지고 이게 일조 원 규모로 지금 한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으로 지금 제가 먼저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들도 같이 들어가시면 대박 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딱 세 배에서 다섯 배만 먹고 나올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시총이 이게 이천억 밖에 되지 않아가지고 일조 수출이기 때문에 지금 시총보다 다섯 배 이상 크게 수출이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대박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시장이 안 좋아도 이러면 수급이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점상 날아가도 늦게 나중에 보고 후회하지 마시고요. 지금 신청해 주시면 돼요. 여기 공일공 이삼오이 팔공오일 번으로 대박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대박. 대박 종목 보내드릴 거니까 대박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대박 날 수 있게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되는 것만 하세요. 정말 안 되는 건 버리시고 되는 것만 하시면 획 복구됩니다. 제가 보내드렸고 다섯 배 먹으면 여러분들이 지금 계좌 반토막 났어도 오십 퍼센트 반토막 났어도 두 배만 먹어도 본절 가는 거 아니에요. 근데 다섯 배짜리 종목 받아서 다 털고 들어가도 이거 수익 보는 거 아닙니까? 맞죠? 그렇게 해드릴 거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즉시 공일공 이삼오이 팔공오일 번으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밑져야 본전인데 정말 저는 크게 가는 거 아니면 안 드립니다. 대박 종목 드릴 거니까 빠르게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삼오이 팔공오일 번으로 숫자 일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송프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